어, 경민아.
어, 왔어?
아, 내가 많이 늦었지? 아, 미안하다, 야. 아유.
많이 늦었는데 오빠 뒤질래?
아이, 뒤질래는 좀 그, 그래도 오빠야, 경민아. 어? 오빠, 오빠. 아니, 근데 그, 뭐, 생각한 건 있어? 아이디어 뭐 이런 거.
아, 나 오티 못 나가서 사실 좀 감이 안 잡혀.
아, 맞네. 그, 저번 주는?
나 격리.
아, 맞네.
뭐, 오빠 뭐 생각해온 거 있어?
나? 아, 난 하고 싶은 거 많지.
뭔데? 길어?
그게, 그러니까.
근데 오빠, 나 지금 출석 부른 데서. 나 갈게. 언제든지 전화해. 알겠지?
어, 어, 어. 아. 아. 아이, 시리야, 어, 경민이한테 전화 걸어줘.
여보세요? 뭔 소리야, 오빠 지금. 오빠 지금 뭐해? 여보세요?
어, 경민아, 지금 내가 머리 감는 중인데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그,
뭐라고? 오빠, 잘 안 들려.
어, 경민아, 내가 지금 뭐 생각난 게 있는데.
오빠 지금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어. 좀 이따 전화해.
여보세요? 경민아, 듣고 있니, 경민아?
최치원 개새. 여보세요? 아, 오빠.
어, 경민아. 내가 라면 끓이다가 진짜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생각났는데, 뭐해? 지금 바빠?
뭘 뭐해. 나 잤지.
아, 잤어? 아, 진짜 미안하다. 근데 내가 이거 얘기 안 하면 잠이 안 올 것 같아가지고, 오늘.
아, 오빠 지금 새벽 세 시인데. 나 내일 일 교시야.
어, 경민아, 아, 근데 내가 이거 얘기 안 하면 진짜 내가 까먹을 것 같아가지고.
어, 어, 오빠 알겠는데. 아, 내일 얘기하자.
그게 그러니까. 경민아? 경민아?
어, 오빠! 그래서 하려던 말이 뭐야?
어? 그게 그러니까.